MBC 예능이 완연한 가을 날씨와 함께 재미와 감동이 가득 담긴 보따리를 들고 이번 주에도 여러분을 찾아갑니다. 이번 주 쇼 음악 중심에서는 반가운 얼굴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몬스타엑스가 정규 이 집 Are You There를 들고 컴백한다고 하는데요. 신곡 Shoot Out과 Myself로 몬스타엑스의 매력을 대방출한다고 합니다. 아시아의 별 보아도 정규 구 집으로 컴백합니다. 경쾌한 분위기의 팝 댄스 장르 타이틀곡 Woman을 선보인다고 하는데요. 벌써부터 토요일 오후 쇼 음악 중심이 기다려지네요. 지난주 야구 중계로 인해 결방돼 많은 아쉬움을 드렸던 나 혼자 산다에서는 박나래가 친구 홍현희의 신혼집을 급습합니다. 인테리어 전문가 남편 제이슨과의 신혼 라이프가 어떤지 들여다본다는데요. 위기의 신혼집을 구하기 위한 친구들의 고군분투 벌써부터 기대되는군요. 미대 오빠 충재가 더 무지개 라이브에 떴습니다. 쓰리디로 발산하는 예술혼과 잘생긴 요리 실력에 길냥이 품어주는 마음씨까지 보여준다는데요. 숨만 쉬어도 흥미진진한 일상, 끝을 알 수 없는 그의 매력 속으로 이번 주 금요일 밤 떠나보시죠. 전지적 참견 시점에서는 드디어 영자와 송팀장이 돌아옵니다. 함께 떠나는 둘만의 힐링 여행.
아, 여기 찹쌀꽈배기 맛있는데.
아, 그런데 여행 시작도 전에 위기가 닥치나요?
네, 그거를 못 물어보고 커피만.
힐링이고 뭐고 다 때려쳐.
위너가 전지적 참견 시점에 떴습니다. 화려한 무대 뒤 매니저가 제보한 그들의 일상은 어떨까요?
우리가 좀 꾸며주잖아요.
어느 집 남편도 할 수 있는 걸 하자.
새롭게 시작한 국민 남편에서는 드디어 멤버들이 놀거리를 찾아 나섭니다.
그렇죠. 뭐 하늘에서 뛰어내리고. 열과 성을 다해서 정말 열심히 한다.
어, 그런데 멤버들의 티격태격 모습이 그려지는데요.
아니 근데 하기 싫으면 안 하세요. 너무 많이 해, 그 얘기.
방송이 끝날 때까지 말을 못, 못 놓을 것 같아요.
국민 남편의 첫 일탈, 이대로 괜찮을까요?
아니 인표 씨가 안 놓더라고. 놓으세요. 말 놓. 아니
일요일 오후 여섯 시 삼십오 분 여러분을 찾아갑니다.
사람이 얼마나 이상해져요.
이번 주에도 MBC 예능 프로그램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.